여러분, 88세가 되어도 보청기 없이 손자와 대화할 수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매일 무심코 지나치는 귀 건강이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난청이 시작되면 치매 위험이 3배 높아지고 우울증에 걸릴 확률도 2배나 늘어납니다. 귀 하나가 인생 전체를 좌우하는 거예요. 저는 서명곤입니다. 83세 이비인후과 전문의로 58년간 진료실을 지켜왔어요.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88세가 넘어도 보청기 없이 대화하는 분들과 60대부터 보청기에 의존하는 분들의 차이가 단 하나뿐이라는 거예요. 바로 귀 관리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올바른 귀 관리는 평생 젊은 청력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비밀 중 하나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어요. 78세의 중등도 난청 진단을 받아 절망했지만 간단한 귀 마사지와 온찜질만으로 5년이 지난 지금까지 보청기 없이 환자들과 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매일 아침 7시에 병원에 나가 진료를 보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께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어떤 습관이 여러분의 귀를 망가뜨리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법이 여러분의 청력을 구할 수 있는지 말이죠. 다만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앞부분만 듣고 실천하시면 오히려 귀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마지막에 나오는 황금 귀 관리법까지 완전히 이해하신 후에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은 평소 귀 건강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귀지 파기를 자주 하시는지, 이어폰을 많이 사용하시는지, 아니면 특별한 관리를 안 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이 내용을 듣고 나면 오늘 밤부터 당장 여러분의 귀 관리법이 달라질 겁니다. 78세 되던 해였습니다. 아내가 부엌에서 뭔가 말을 하는데 전혀 들리지 않았어요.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던 저는 소리를 더 키웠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방으로 들어와 화를 냈어요. 너무 시끄럽다면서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텔레비전 소리가 작은 게 아니라 제 귀였다는 걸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순간 겪어보신 적 있으세요? 가족들이 중얼거린다고 투덜대거나 텔레비전 소리를 자꾸 키우게 되거나 말이죠. 병원에서 청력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중등도 난청이었어요. 의사로서 환자들에게 항상 말해왔던 그 진단을 제가 받게 된 거죠. 동료 의사는 보청기를 권했습니다. 나이를 생각하면 당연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환자들 앞에서 보청기를 끼고 진료를 본다는 게 말이에요. 물론 보청기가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혹시 더 근본적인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제가 진료했던 많은 환자분들을 떠올려 보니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똑같이 80세인데도 어떤 분은 속삭이는 소리까지 들으시고 어떤 분은 큰 소리로 말해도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더 자세히 관찰해 봤습니다. 청력이 좋은 고령 환자분들의 공통점을 찾아보려고 했어요. 생활 습관, 식단, 운동 패턴 등을 꼼꼼히 살펴봤죠. 그러다 발견한 게 바로 귀 관리에 대한 관심도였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한의학 서적에서 귀와 관련된 내용을 보게 됐습니다. 귀 주변의 혈액순환이 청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서양의학을 전공한 저로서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죠. 하지만 생각해보니 이비인후과 의사로서 수많은 난청 환자를 봐왔는데 대부분 귀 주변 혈액순환 장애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귀 안쪽 미세혈관들이 막히거나 좁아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더 놀라운 건 제가 그동안 놓쳤던 부분들이었어요. 혈압약을 드시는 환자분들 중에 귀 뒤쪽을 자주 주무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의 청력이 상대적으로 좋다는 점이었죠. 당시엔 단순한 우연으로 생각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니 모두 연결되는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하루 10분씩 귀 주변을 마사지하고 온찜질을 하는 거였어요. 거창한 치료가 아니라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었죠. 처음 2주 정도는 별다른 변화를 못 느꼈습니다. 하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가장 먼저 느낀 건 아내 목소리가 더 또렷하게 들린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작은 소리로 말씀하실 때도 예전보다 잘 들렸고요. 3개월 후 재검사에서는 청력이 실제로 개선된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이야기는 귀 주변 온찜질의 과학적인 원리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귀 주변 온찜질이 왜 청력 개선에 도움이 될까요? 그 핵심은 혈액순환에 있습니다. 우리 귀 안쪽에는 달팽이관이라는 기관이 있어요. 여기에 있는 유모세포들이 소리를 전기신호로 바꿔서 뇌로 보내는 역할을 하죠. 나이가 들면서 이 미세한 부분들로 가는 혈액 공급이 줄어듭니다. 마치 오래된 파이프에 녹이 슬어 물이 잘 안 나오는 것과 같아요. 온열 자극을 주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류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제가 진료하던 박영희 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72세 할머니였는데 손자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오셨어요. 검사 결과 경도 난청이었죠. 약물 치료와 함께 온찜질을 병행하도록 했습니다. 3개월 후 재검사에서 청력이 눈에 띄게 개선됐어요. 실행 방법은 간단합니다. 따뜻한 수건을 귀 주변에 5분간 대고 있으면 돼요. 물 온도는 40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화상 위험이 있으니까요. 하루 아침 저녁 2번 양쪽 귀를 번갈아 가며 해주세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급성 중이염이나 외이도염이 있으신 분은 피하셔야 해요. 염증이 있을 때 온열 자극을 주면 오히려 악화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감각이 둔해져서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온도를 더 낮춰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이야기는 귀 마사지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온찜질과 함께 해야 할 것이 귀 마사지입니다. 손가락으로 귀 주변을 부드럽게 눌러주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겁니다. 목과 어깨가 뭉치면 귀로 가는 혈액순환이 나빠져요. 특히 요즘처럼 스마트폰을 많이 보는 시대에는 목이 앞으로 나오는 자세를 많이 취하게 되죠. 이 자세가 오래 지속되면 경추 주변 근육들이 경직되면서 혈류를 방해합니다. 제가 경험한 환자 중에 이정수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69세 남성분이었는데 은퇴 후 스마트폰으로 뉴스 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난청 증상이 심해졌다고 하셨어요. 하루에 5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보시면서 목이 앞으로 나오는 자세를 계속 유지하셨대요. 이정수 씨의 경우 목과 어깨 근육이 심하게 뭉쳐 있었어요. 목을 만져보니 돌덩이처럼 딱딱했거든요. 이런 상태에서는 귀로 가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죠. 자세 교정과 함께 귀 마사지를 꾸준히 하도록 했더니 6개월 만에 상당한 호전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정수 씨는 목 마사지를 열심히 하셨어요. 매일 저녁 뉴스 보기 전에 목 옆쪽을 10분씩 주무르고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셨대요. 처음엔 목이 뻣뻣해서 잘 안 돌아갔는데 한 달 후부터는 부드럽게 움직이더라고 하셨어요. 그와 함께 듣는 것도 점점 좋아졌고요. 여러분은 평소 어떤 자세로 스마트폰을 보고 계신가요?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양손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든 다음 검지와 중지로 귀 앞쪽과 뒤쪽을 동시에 눌러주세요. 압력은 살짝 아픈 정도면 적당합니다.
이렇게 10초씩 5번 반복하고 그 다음엔 귀를 위아래로 살짝 당겨주세요. 목 마사지도 중요해요. 목 옆쪽 근육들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면서 천천히 목을 좌우로 돌려주세요. 하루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저도 매일 아침 병원 가기 전에 하고 있어요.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돼요. 특히 목 부분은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가는 곳이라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지러움이나 메스꺼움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에 오셔야 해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이야기는 청력에 도움되는 음식과 영양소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난청 예방과 개선에는 올바른 영양 섭취도 중요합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들이 도움이 돼요. 활성산소가 귀 안쪽 유모세포들을 손상시키는 걸 막아주거든요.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들을 추천드려요. 귤, 오렌지, 키위, 브로콜리 같은 것들 말이죠. 하루에 비타민C 500mg 정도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연도 중요해요. 굴, 소고기, 견과류에 많이 들어있어요. 오메가3 지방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드시는 게 좋아요. 생선을 잘 안 드시는 분들은 들깨나 호두를 드셔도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에 김순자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75세 할머니였는데 평소 짜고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셨어요. 고혈압과 함께 난청도 있으셨죠. 식단을 바꾸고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도록 했더니 혈압도 내려가고 청력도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저 역시 음식을 바꿨어요. 아침에는 호두와 아몬드를 한 줌 정도 먹고 점심에는 생선 위주로 드시려고 해요. 저녁에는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를 꼭 포함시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너무 짠 음식은 피하셔야 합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면서 귀 안쪽 혈관에도 부담을 주거든요. 그리고 알코올도 적당히 하세요. 과도한 음주는 청신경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혈당 조절이 안 되면 귀의 미세혈관들이 손상되기 쉽거든요. 정기적으로 검사 받으시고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이야기는 소음으로부터 귀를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현대 사회에서 피할 수 없는 게 소음 노출입니다. 지하철, 자동차, 공사장 소음 등이 우리 귀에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주죠. 이런 소음들이 누적되면서 청력 손실이 가속화됩니다.
85데시벨 이상의 소음에 장시간 노출되면 청력에 손상이 올 수 있어요. 지하철 안이 보통 8090데시벨 정도 되죠. 그래서 지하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귀마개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어폰 사용할 때 조심하셔야 해요. 볼륨을 최대 60% 이하로 맞추고 연속으로 1시간 이상 듣지 마세요. 1시간 들었으면 10분 정도는 귀를 쉬게 해주는 게 좋아요. 제가 만났던 환자 중에 전영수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70세에 은퇴한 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하루 종일 이어폰으로 라디오를 들으셨대요. 그런데 점점 볼륨을 높여야 들리더라고 하셨어요. 검사해 보니 고주파 청력 손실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죠. 여러분은 하루에 이어폰을 얼마나 오래 사용하고 계신가요? 귀를 보호하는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시끄러운 곳에 가실 때는 귀마개를 챙기세요. 요즘 나온 소음 차단 귀마개들은 성능이 좋아서 2030데시벨 정도 줄여줍니다. 그리고 집에서도 갑작스럽게 큰 소리가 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텔레비전 볼륨도 적절하게 맞춰주세요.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 적당하다고 느끼는 정도면 됩니다. 혼자 있다고 해서 너무 크게 틀지 마시고요. 하지만 너무 조용한 환경도 좋지 않아요. 적당한 배경음이 있는 게 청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새소리나 물소리 같은 자연음을 작게 틀어놓고 생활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중이염이나 외이도염 같은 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염증이 있을 때 소음에 노출되면 회복이 늦어질 수 있어요. 치료 기간 중에는 가능한 한 조용한 환경에서 지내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이야기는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스트레스와 수면의 중요성입니다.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귀로 가는 혈류를 방해해요. 그리고 수면 부족은 신체 회복 능력을 떨어뜨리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 호르몬이 지속적으로 높으면 귀 안쪽 미세혈관들이 수축되면서 청력에 영향을 줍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스트레스는 돌발성 난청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에 최말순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76세 할머니였는데 남편을 간병하시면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셨대요. 그러던 중 어느 날 갑자기 한쪽 귀가 안 들리게 되셨죠. 돌발성 난청이었어요. 다행히 빨리 치료받아서 어느 정도 회복되셨지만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을 새삼 느꼈습니다. 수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몸은 잠들어 있는 동안 손상된 세포들을 복구하고 재생시킵니다.
귀 안쪽의 유모세포들도 예외가 아니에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이런 회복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죠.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규칙적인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걷기만 해도 충분해요. 하루 30분씩 동네를 천천히 걸어보세요. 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명상이나 심호흡도 좋아요. 복잡한 것 말고 그냥 조용한 곳에서 5분 정도 깊게 숨쉬기만 해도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저도 수술 전에 이런 방법을 사용해요. 수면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려고 노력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2시간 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고 스마트폰도 보지 마세요. 하지만 불면증이 심하거나 우울 증상이 지속되면 전문의와 상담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정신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야 신체적인 회복도 가능하거든요. 수면제나 항우울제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이런 질환들을 악화시키고 그게 다시 청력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어떻게 실천하실 건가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오히려 부담스러워서 포기하기 쉬워요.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첫 주에는 온찜질부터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세수할 때, 저녁에 씻기 전에 따뜻한 수건으로 귀 주변을 5분씩 찜질해 주세요. 습관이 되면 그 다음 주에 마사지를 추가하고 그 다음엔 식단을 조금씩 바꿔보세요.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해요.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최소 3개월은 해봐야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 시작할 때는 반신반의했지만 6개월 후에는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었어요. 가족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아요. 함께 건강한 식단을 만들고 서로 상기시켜주면서 꾸준히 할 수 있거든요. 혼자 하면 힘들어도 가족이 함께 하면 재미있게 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5가지 방법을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하루 2번 따뜻한 수건으로 귀 온찜질 5분씩 하기. 둘째, 귀와 목 주변 마사지로 혈액순환 개선하기. 셋째, 비타민C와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 섭취하기. 넷째, 85데시벨 이상 소음 피하고 이어폰 사용 줄이기. 다섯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하기. 이 5가지만 꾸준히 해도 여러분의 귀 건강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제가 78세에 난청 진단을 받고도 지금까지 보청기 없이 지낼 수 있는 것도 바로 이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나이에도 보청기 없이 환자들과 대화할 수 있는 건 이런 작은 실천들 덕분입니다. 물론 완전히 젊었을 때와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일상생활에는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회복됐죠. 여러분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면 내년 이맘때쯤에는 분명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귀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반드시 좋아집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수건으로 귀 찜질 5분, 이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 여러분의 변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귀에서 나는 이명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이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 영상이 나왔을 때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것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따뜻한 수건으로 귀 찜질부터 해보실 건가요? 아니면 식단부터 바꿔보실 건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시작이 88세에도 보청기 없는 삶으로 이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